여러분 믿기지 않겠지만 이 네 마리는 다 혜리가 먹습니다.
아, 대박. 어, 뭐야? 내가 시킨 핫치킨 어디 갔지?
아, 그거 없다가지고
김아영 씨,
없어? 이거 뭐야?
비슷한 느낌으로 해서 소스 좀 잘랐어요.
김 김아영님 치코 드실래요?
핫치킨 없대요.
아, 지금 먹고 싶은데.
치코 드실래요?
야, 이거 뭐야, 미세리야? 이거 뭐야?
뭐야?
이거 이거 무슨 맛이야? 이거 오빠 이거 뭐예요?
치킨 맛.
일단 그 위에 적어져 있어요. 그
어?
맛있어, 고추.
아, 너무 먹고 싶다 지금.
아, 콜라.
아,
콜라.
김아영님 사비를 하고 싶으세요?
빨리, 아, 먹고 싶어!
닭발이 굉장히 매콤하고 맛있습니다.
어, 근데 밑에 떠먹지 마. 얘 바닥 떨어져. 유라 그냥 이거 흘러가는 밑에서 위에 매듭만 쳐줄게.
역시 치킨 씨에프 모델은 달라요. 치킨 씨에프 모델은 그냥 먹지 않아요.
지금 밑에 그 쪼인 거 그냥 안, 안, 안 쪼인다?
두 입에 끝났어. 두 입에!